안녕! 오늘은 다이어리 꾸미기 세트에 한번 가볼 건데요. 한번 출발해 볼까요? Go go! 우와! 여기 저 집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 귀여운 아기가 있네요. 이 아기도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참 신기한 게 많네요. 도착했습니다! 짜잔!
아, 맞아! 혜진이.
오!
내가 만드는 대로.
와, 아이고, 이거 정말 꿀잼이네요.
이쪽은 돌이 많으니까 조심해.
맞아요. 여기가 돌이 좀 많다고 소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 아, 죄송해요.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끊고 있다가 신나게 놀도록 하죠. 오늘은 이제 내일은 어린이날이고 이번 주 금요일은 어버이날이니까 뭐를 준비하면 좋을까요? 그래요. 지는 생각났어요. 여러분도 생각났어요? 그러면 한번 알려주세요. 자, 일단 여러분이 오늘 알려줄 친구는 짜잔! 유령이에요. 유령이 한번 말을 해볼게요. 안녕. 나는 뭐를 생각했냐면 카네이션을 만들어주고 싶어. 그러면 엄마 아빠가 아주 기뻐하실 거야. 안녕.
안녕.
아, 카네이션을 만드는 친구도 있고, 이번에는 요 개구리예요. 개구리. 개구라, 너도 한번 말을 해볼래? 시작. 나는 편지를 써주면 좋을 것 같아. 아, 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햇님도 한번 말을 해볼게요. 안녕, 난 뜨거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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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을 줘보고 싶어. 아, 빛이요, 빛. 이제 고양이 발자국 마지막. 안녕, 나는 뭐를 준비해주고 싶냐면 나는 엄마 아빠한테 돈을 드리고 싶어. 아, 돈! 그래요. 그래도 좋죠. 그래요. 지니는 뭐냐면요, 그거 다 할 거예요. 저랑 생각한 게 똑같았네요.